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 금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전면적인 관세 인상을 공식화하고 칠월 고용지표가 예상과 달리 심각한 둔화 신호를 보내자 투자 심리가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국채금리와 달러 가치는 동반 하락했습니다. 주요 지수는 일제히 하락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해 지난 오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아마존은 부진한 실적 전망에 주가가 팔 점 삼 퍼센트 폭락했고 은행주 역시 경기 둔화가 대출 성장을 저해할 수 있다는 우려에 하락했습니다. 반면 이 년물 국채금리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이십팔 비피 폭락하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후 최대 낙폭을 보였습니다. 시장을 패닉으로 빠뜨린 것은 예상보다 훨씬 부진한 고용지표였습니다. 칠월 비농업 부분 신규 고용은 칠만 삼천 명 증가에 그쳤고 더 심각한 것은 이전 두 달치 고용 수치가 총 이십육만 명이나 대폭 하향 조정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최근 삼 개월간 월평균 고용 증가는 삼만 오천 명에 불과해 노동시장의 동력이 급격히 상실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고용지표가 불러온 충격은 정치권으로도 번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보고서 발표 직후 노동통계국 국장이 정치적 목적으로 수치를 조작했다고 비판하며 해임을 지시했습니다. 이에 르네상스 매크로 리서치의 닐 두타는 시장의 신뢰를 훼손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연준 내부에서는 금리 정책을 둘러싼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보고서 발표 전부터 크리스토퍼 월러와 미셸 보우먼 이사는 경기 둔화를 막기 위한 선제적 인하를 주장했습니다. 반면 클리블랜드 연은의 해맥 총재는 보고서 발표 이후에도 분명히 실망스럽다고 인정하면서도 노동시장은 여전히 건강해 보인다며 기존의 신중론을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연준 이사회의 변화도 예고됐습니다. 연준은 쿠글러 이사의 조기 사임 소식을 발표했는데 이는 금리 인하를 강하게 압박해온 트럼프 대통령에게 새로운 이사 지명권을 주게 된다는 점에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연준의 고심에도 불구하고 금융시장은 연준의 신속한 정책 전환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스와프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에 두 차례 금리 인하를 가격에 모두 반영했으며 오는 구월 인하 가능성을 팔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앨런 젠트너는 연준이 아직 금리 인하에 주저하고 있지만 향후 한 달간 지표가 이러한 추세를 확인해준다면 구월 인하로 가는 길이 더욱 뚜렷해질 것이다. 블랙록의 릭 라이더는 오늘 발표된 보고서는 연준이 구월 금리 조정에 나설 근거를 제공한다. 이제 남은 유일한 질문은 인하폭이 얼마나 될 것인가이다. 해리스 파이낸셜의 제이미 콕스는 구월 금리 인하는 확정적이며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하기 위해 오십 비피 인하도 가능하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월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삼 시 미국 칠월 컨퍼런스 보드 고용 동향 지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